백인 부모 사이에 태어난 흑인 남성의 충격적인 출생 비밀. 앤드루 러브웰이라는 흑인 남성은 자라면서 부모와 다른 피부색에 자신이 입양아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부모에게 이 사실을 물어볼 용기가 없었고 그의 부모 또한 이러한 사실을 먼저 말해주지 않으면서 그는 혼자서 자신의 생모가 자신을 버렸다는 배신감과 불만에 엇나갔는데요. 때문에 15살 때 학교에서 퇴학당하는 등 그는 학창시절을 문제아로 보냈습니다. 하지만 성인이 된 이후 그는 드럼의 재능을 발견했고 엠피플이라는 유명 밴드의 드러머로서 성공했는데요. 그리고 이후 그는 결혼을 하고 30대가 되어서야 용기를 내어 부모님에게 자신의 뿌리를 알려달라며 자신의 입양 내용을 물어봤죠. 그런데 그의 부모님의 답변을 들은 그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는 그의 엄마가 비스킷 공장에서 일할 때 만난 흑인 동료와 불륜으로 태어난 아들이었던 것이었는데요. 그리고 그의 아버지는 엄마를 용서하고 자신을 친아들처럼 키운 것이었죠. 그러니까 그는 평생 자신의 친엄마가 아닐 것이라고 생각했던 엄마가 진짜 자신의 친엄마가 맞았고 자신은 입양아가 아니었던 것이었는데요. 이후 그는 이 사실에 큰 충격을 받아 쓰러지기도 했지만 결국 이러한 사실을 숨겼던 엄마를 용서했다고 하며 자신을 친아들처럼 키워준 아빠에게 감사를 표했다고 합니다.